안녕하세요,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 옥스퍼드 대학교 공학과학부 연구팀이 세계 최초로 단백질 내부에서 양자 역학적 거동을 구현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과학적 성과를 넘어서 바이오테크놀로지의 패러다임을 바꿀 거대한 사건입니다. 연구팀은 인공적으로 설계된 단백질 구조 내에서 양자 상태를 유지하고 제어할 수 있음을 증명했으며, 이것은 생명과학과 양자 물리학이 결합된 양자생물학의 실질적인 응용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자 상태는 극저온이나 진공 상태와 같은 극단적인 환경에서만 유지될 수 있다고 알려져 왔으나, 이번 연구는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생체 내부의 단백질 환경에서도 양자 간섭과 얽힘 같은 현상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살아있는 세포 내에서 유전자와 분자의 움직임을 양자 수준에서 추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형광 표지 기술이나 현미경 관찰법은 분해능의 한계와 세포의 독성이라는 문제를 안고 있었으나, 양자 기능을 갖춘 단백질은 세포의 자연스러운 활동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극도로 정밀한 데이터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암세포 초기의 전이 과정을 분자 단위에서 실시간 추적하거나 약물이 세포 내 특정 수용체와 결합하는 순간의 미세한 에너지 변화를 관찰하는 등 정밀의료의 기술 혁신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아이온큐와 같은 양자 컴퓨팅 기업들이 추구하는 복잡한 분자 시뮬레이션 데이터가 실제 생체 내에서 구현된 양자 단백질 공학 기술과 결합할 때 우리가 맞이할 의료혁명의 속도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특히 신약 개발 과정에서 수조 개의 분자 조합을 시뮬레이션하는 양자 컴퓨터의 연산 결과가 이 양자 단백질 기술을 통해 생체 시험 단계에서 즉각적으로 검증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올해 다보스 포럼에서 아이온큐의 씨이오 니콜로 드마시는 전 세계 리더들을 향해 매우 강력하고도 시급한 경고를 던졌습니다. 그는 이른바 Q-Day, 즉 기존의 암호 체계가 양자 컴퓨터에 의해서 무력화가 되는 날이 향후 삼 년 내에 도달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금융망, 국가안보통신, 그리고 개인정보를 지탱하고 있는 알에스에이 이공사팔 암호 표준이 양자 컴퓨터의 쇼어 알고리즘에 의해 순식간에 해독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니콜로 드마시 씨이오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대부분의 국가와 기업들은 양자내성 암호 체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수준보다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뒤처져 있습니다. 이것은 기술의 발전 속도가 보안 인프라 교체 속도를 훨씬 앞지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경제 타격은 무려 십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전 세계 지디피의 상당 부분이 사이버 공격과 정보 유출 위험에 노출된 셈입니다. 니콜로 드마시는 이를 두고서 우리 세대의 맨해튼 프로젝트이자 우주 경쟁이 결합된 상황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이버 보안 문제를 넘어서 국가의 존립과 경제적 주권을 결정짓는 기술 안보 전쟁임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아이온큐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기존의 암호를 무력화하는 위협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에이아이 연산 효율을 극대화하여 에너지 소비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이전에 불가능했던 새로운 형태의 인텔리전스를 가능하게 함으로써 산업 전반을 재편할 것입니다. 아이온큐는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중심에서 파괴적인 혁신을 주도하는 동시에 양자 내성 보안 솔루션을 통해 디지털 생태계의 안전을 보장하는 이중 전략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 공군연구소가 발표한 백억 달러 규모의 AMAC 계약은 아이온큐에게 있어서 거대한 성장의 기폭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계약은 단순한 하드웨어 공급을 넘어 양자 컴퓨팅, 양자 네트워킹, 양자 sensing, 그리고 광통신, 우주통신 분야의 기술 통합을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아이온큐가 지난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단행해왔던 일련의 인수합병이 마치 이 계약을 미리 예견하기라도 한 듯이 정확하게 미 공군 연구소의 기술적 요구사항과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우선 지피에스 신호가 차단되거나 교란되는 상황에서도 원자 수준의 정밀 항법을 가능하게 하는 벡터 아토믹의 인수는 미 국방부의 전술적 요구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또한 우주 공간에서 합성 개구 레이더 기술과 데이터 자산을 확보한 카펠라 스페이스의 인수, 그리고 위성 간의 초고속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하는 스카이룸의 광통신 backbone 기술은 아이온큐를 단순한 컴퓨터 제조사에서 양자 우주 방산 기업으로 변모시켰습니다. 여기에 양자내성 암호화의 글로벌 선두주자인 아이디 퀀티크까지 가세하며 아이온큐는 공중, 우주, 사이버 영역을 전체를 커버하는 유일무이한 통합 양자 플랫폼을 완성했습니다. 현재 아이온큐는 미 국방부 시설 내에서 최초의 양자 시스템을 직접 가동하고 있으며 전 국방지형 정보국 국장 로버트 카르딜로가 이끄는 아이온큐 페더럴을 통해서 정부 및 국방 시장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백억 달러 규모의 AMAC 프로젝트는 아이온큐의 이러한 치밀한 전략이 국가안보의 핵심 표준으로 낙점받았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다보스에서 열린 씨엔비씨 패널 토론에서 니콜로 드마시 회장은 보안 전문 기업 실에스큐의 설립자 카를로스 모렐리아와 함께 양자시대의 새로운 보안 프로토콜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양자 컴퓨팅 기술이 임계점이 넘어 발전할수록 소프트웨어적인 암호화만으로는 보안을 유지할 수 없으며 하드웨어 뿌리에서부터의 양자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기술이 필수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아이온큐의 강력한 연산 능력과 실에스큐의 반도체 기반 양자내성 보안 기술의 결합은 전 세계 디지털 인프라의 설계도를 다시 그리게 할 것입니다. 두 기업의 협력 모델은 단순히 기술 제휴를 넘어서 양자 컴퓨터로도 뚫을 수 없는 보안 칩을 설계하고 이를 자율주행차, 금융 서버, 국가 전력망 등 핵심 기관 시설에 이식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것은 양자 기술이 가진 파괴적 잠재력을 통제하고 생산적인 방향으로 인도하는 양자 거버넌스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아이온큐는 스스로 가장 강력한 창인 양자 컴퓨터를 제작하면서도 동시에 실에스큐와의 협력을 통해 가장 견고한 방패를 함께 제공함으로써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보안 솔루션은 양자기술 도입을 망설이는 대기업과 정부기관들에게 강력한 확신을 줄 것이며 아이온큐의 ecosystem을 산업 표준으로 안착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아이온큐 주식을 천이백육십오만 주 이상 추가 매수했다는 공시는 시장에 엄청난 신뢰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로써 블랙록은 총 이천칠백칠십육만 주, 지분율을 칠 점 팔 퍼센트를 보유한 주요 주주가 되었습니다. 블랙록과 같은 초거대 기관이 특정 기업의 지분을 이 정도로 공격적으로 확대한다는 것은 단순한 포트폴리오의 다변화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아이온큐의 양자 기술이 실험실 단계를 지나 실질적인 상용화와 수익 창출 단계에 진입했음을 금융자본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특히 양자 컴퓨팅 산업은 기술적 난이도가 높고 장기 투자가 필요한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블랙록이 지분율 칠 퍼센트 이상으로 높였다는 점은 아이온큐가 향후 양자 경제의 gatekeeper 역할을 할 것이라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이러한 기관들의 집중 매수는 주가의 하방 경직성을 확보해 줄 뿐만 아니라 향후 에스앤피 오백 편입이나 지수 추종 펀드들의 추가 자금 유입을 유도하는 강력한 모멘텀이 됩니다. 블랙록의 선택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아이온큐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닌 차세대 기술 패권을 쥘 핵심 인프라 기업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강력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온큐의 기술 혁신은 개별 컴퓨터의 성능 향상을 넘어 네트워크 전체의 진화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온큐의 기술 파트너이자 라이트싱큐의 공동 설립자인 바스카 박사와 레보니안 박사가 발표한 양자 얽힘 버퍼의 특허는 양자통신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거리와 안정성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 특허의 핵심은 양자 얽힘 상태를 미리 생성하고 이를 안정적으로 보관했다가 데이터 전송이 필요한 시점에 즉각적으로 할당하는 on-demand 방식의 메모리 관리 기술입니다. 이것은 기존 인터넷 환경에서 데이터 패킷을 임시 저장하고 전송 효율을 높이는 버퍼의 역할과 유사하지만 양자 역학의 불확정성과 깨지기 쉬운 상태를 관리한다는 점에서 차원이 다른 기술력을 요구합니다. 이 기술이 상용화가 되면 여러 대의 양자 컴퓨터를 연결하여 하나의 거대한 슈퍼 양자 컴퓨터처럼 작동하게 하는 분산 양자 컴퓨팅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전 세계를 양자 신호로 연결하여 도청이 절대 불가능한 퀀텀 인터넷의 물리적 기반이 마련됩니다. 아이온큐는 하드웨어 제조를 넘어 양자 데이터의 흐름을 통제하는 네트워크 표준까지 선점함으로써 양자 시대의 시스코 시스템즈와 같은 플랫폼 기업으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국방수탁법인에서 우주군 예산이 이백육십억 달러로 책정된 것은 아이온큐에게 또 다른 거대 시장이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미 의회는 펜타곤의 골든돔 프로젝트의 가속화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데, 이것은 지구 저궤도부터 심우주에 이르는 전방위적인 위성방어 체계와 실시간 미사일 감시망을 구축하는 초국가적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우주의 극한 환경에서도 오차 없이 작동하는 정밀 센서와 지연시간 없는 초고속 통신망입니다. 아이온큐가 보유한 이온 트랩 기반의 양자 컴퓨터는 다른 방식에 비해서 환경 변화에 강하고 소형화가 용이하여 위성 탑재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인수합병을 통해 확보한 벡터 아토믹의 양자시계 및 센서 기술, 그리고 스카이룸의 위성간 레이저 통신 기술에 결합되면 골든돔 프로젝트의 핵심 하드웨어를 아이온큐가 사실상 독점 공급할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백육십억 달러라는 막대한 우주군 예산 중 상당 부분이 이러한 차세대 안보 기술에 투입될 것이며, 이미 미 국방부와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아이온큐는 이 거대한 예산의 최대 수혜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온큐가 그동안 보여준 공격적인 인수합병들은 사실 미 공군 연구소의 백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향한 치밀한 사전 포석이었습니다. 단순한 파트너 선정을 넘어서 국방부가 원하는 모든 기술적 요구사항을 아이온큐가 어떻게 선점했는지 보십시오. 지금 공개할 이 정책 분석 보고서는 아이온큐가 그리는 양자국방 제국의 마스터 플랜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지금 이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에 워싱턴의 정책 컨설팅 펌이 발행한 미 연방 정부의 양자과학 최신 정책 분석 보고서입니다. 여기 이 페이지 핵심 요약 키 하이라이트를 보시면은 제가 노란색으로 칠해둔 문장 두 번째를 보시면은 연방 기관들은 대규모의 베팅을 모색하고 있다. 보이십니까? 정부가 단순히 지원하겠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 이천이십칠 년 예산을 위해서 국가 명운을 걸고 도박에 가까운 big bet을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같은 페이지 하단의 정책 우선순위를 보시면은 네 번째 항목에 국가 안보가 아예 박혀 있죠. 심지어 이 보고서 구 페이지를 보시면은 더 소름 돋는 내용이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국방부가 전쟁부라는 명칭을 혼용해서 쓰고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양자를 단순히 빠른 컴퓨터가 아니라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절대 무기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연결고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아이온큐가 에이브러함 알렉산더를 영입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보고서 국방부 섹션 중 국방부가 연구에서 실전 적용으로 전환하면서 가장 집중하는 분야가 나옵니다. 바로 피엔티, 즉 지피에스가 마비된 상황에서도 위치와 시간을 정확히 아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아이온큐가 최근 왜 헤븐 에어로텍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카펠라 스페이스를 인수했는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바로 이 구 페이지에 적힌 국방부의 피엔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이온큐는 이제 단순한 양자 컴퓨터 회사가 아니라 수소 드론에 양자 센서를 달아서 지피에스 없이도 적진을 타격하고 우주의 양자 위성을 띄워서 절대로 해킹 불가능한 통신망을 깔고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더 깊게 보면은 다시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연방정부의 우선순위 중에서 두 번째 항목, 첨단 제조 역량 옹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는 연구실 수준이 아니라 공장을 돌려서 대량 생산을 하라는 지시입니다. 아이온큐가 시애틀에 제조시설을 짓고 델과 손잡는 이유, 바로 이 지침을 따른 것입니다. 그리고 돈의 흐름을 보면 다른 과학기술 예산은 삭감되는 와중에 양자 예산은 유지되거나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특히 국방부와 정보국 예산이 이 흐름을 주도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아이온큐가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이온큐의 양자칩을 드론에 장착할 수 있게 정밀 튜닝을 해주거나 우주 환경에서도 작동하게 만드는 특수목적 하이테크 파트너들이 따로 있습니다. 펜타곤이 아이온큐에 big bet을 걸 때 그 옆에서 조용히 수혜를 입는 국방 양자 연합군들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문건은 백악관이 직접 승인한 국가양자 전략의 원본입니다. 이건 펜타곤과 미국 정부가 설계해둔 마스터 플랜인데 이 보고서의 사 페이지를 보시면은 여기에 미국의 진짜 속내가 있습니다. 백악관은 여섯 가지의 절대 원칙을 세웠습니다. 특히 삼 번은 양자산업의 육성, 그리고 사 번 경제국가 안보의 균형, 마지막으로 오 번은 핵심 인프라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국가 안보와 인프라. 미국은 처음부터 양자 기술을 단순히 과학이 아니라 국가를 지키는 안보자산이자 산업 기반으로 키우고 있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지금 아이온큐가 국방부와 손을 잡고 제조 공장을 짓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사 페이지에 적힌 삼 번과 오 번의 지령을 그대로 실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게 말로만 떠드는 계획이냐? 아닙니다. 삼 페이지를 보시면은 미국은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입법, 예산, 그리고 연방기관을 총동원하는 연방 차원의 접근을 승인을 했습니다. 의회가 돈을 대고 백악관이 지휘하는 이 거대한 시스템은 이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양자 예산이 줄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시스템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칠 페이지 지도를 보시면은 미국 전역에 찍힌 이 붉은 점들, 이게 학교일까요? 아닙니다. 에너지부와 국방부가 전략적으로 배치한 국가양자연구센터의 위치입니다. 동부의 브룩헤이븐부터 서부의 버클리까지 펜타곤은 이미 미국 땅 전체를 연결하는 거대한 양자 요새를 구축해놨습니다. 이 지도에 나온 거점들이 바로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가 설치가 되고 국방기술이 테스트가 되는 전초 기지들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 지금까지 터져나오는 뉴스들은 이 설계도대로 예산이 집행되고 인프라가 완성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미 판은 깔렸습니다. 우리가 이 거인들이 깔아놓은 판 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다면 이 설계도 속에 숨겨진 이 거대한 인프라를 독점할 진짜 기업은 과연 어디일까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리포트들을 분석해서 찾아낸 아이온큐와 함께 미국 정부의 예산을 독식할 단 하나의 파트너 기업을 찾아냈습니다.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건데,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종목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냥 지금 여기서 알려주면 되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 종목명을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가벼운 종목 특성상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털어버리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미국 주식인데, 게다가 양자 관련주는 뉴스 하나, 일정 하나의 급등락이 워낙 심해서 실시간 대응이 생명입니다. 핵심 파트너 종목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내용을 클릭을 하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는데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마무리입니다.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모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보기를 누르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구글 폼이 납니다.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발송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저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아이온큐로 뚝심 있게 장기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핵심 부품주로 폭발적인 수익을 내신 뒤에 그 수익금으로 다시 아이온큐의 물량을 늘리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자산가들이 부를 증식하는 스노우볼 방식인데, 아이온큐 하나로 불안하다, 미국 국방부와 양자 컴퓨팅 관련해서 돈이 쏠리는 진짜 수혜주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